말씀 제목은 라마나욧 공동체로 피한 다윗, 라마나욧 공동체로 피한 다윗이라고 이렇게 잡았는데 그 이유는요, 이제 18절에 보면요, 사울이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하니까 다윗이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없다 보니까 라마에 있는 사무엘, 라마가 그 사무엘의 고향이거든요. 예, 그리고 나욧 가서 살았다고 하거든요. 이게 라마랑 나욧이 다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욧이라는, 라마는 지역 이름이었고요. 나욧은 무슨 뜻이냐면 거주지, 처소라는 것을 뜻합니다. 거주지, 처소라는 것인데, 라마 나욧은 우리로 말하자면 쉽게 말하면 라마에 있는 기숙사, 예, 뭐 숙소, 이제 이런 의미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사무엘과 다윗이 머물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 라마나욧은 지금 무엇을, 어디를 뜻하는 거냐면 바로 성령의 공동체인 교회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마나욧으로 피한 다윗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있는데요. 첫째로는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대제를 잡은 것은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라마나욧을 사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거든요. 8절부터 10절을 보면요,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쳐 죽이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8절에 보면요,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 크게 이겼습니다. 죽을 힘을 다하여서 이렇게 블레셋과 다윗이 싸웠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밖으로 어려움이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니 9절에 보니까요, 안에 문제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사울이 이렇게 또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사울 입장에서는 얼마나 다윗이 고마운 사람입니까? 블레셋과 싸움을 대신 싸워주니까 정말 사울이 이렇게 발 뻗고 있을 수 있는 것인데, 그 고마움을 모르는 악령에 들린 사울이 있다라는 거겠죠. 이 사울에게 있는 고질적인 병이 있거든요. 그게 뭡니까? 천천만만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여인들이 바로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라는 그게 계속 귓가에 맴도니, 다윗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기만 하면 그 전쟁에 이긴 것 자체가 사울에게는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게 되어지는 부분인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요, 이 사울에게 있는 천천만만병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건 뭐냐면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해석되어지지 않는 영역은 고스란히 미해결 상태로 상처로 남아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가지 않으면요, 이처럼 괜찮아졌다가도 다시 원상복구가 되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천천만만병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겠죠. 뭐 예를 들자면 우리가 정신적인 질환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정신과 가서 약 드셔야 됩니다. 근데 약만 먹으면 안 돼요. 약을 먹음과 동시에 정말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서는 자기를 직면해가는 수고가 있어야 하나하나 회복이 되어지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다윗 입장은 어땠을까요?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하고 왔는데 또 사울은 죽이려고 하니 억울하기만 할 것입니다. 다윗은 쉴 곳이 없습니다. 밖에서도 쉴 곳이 없고 안에서도 쉴 곳이 없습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일들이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딜 가나 쉴 곳이 없을 수 있어요. 세상에 나가서는 일하느라 쉴 곳이 없고 집에 들어와서는 여러 가지 고난으로 인해 쉴 곳이 없어 보입니다. 쉴 곳이 없다라는 게 결국은 소망이 없어 보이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어디에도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소망 없음으로 인하여서 깊어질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소망이 없다는 것은요, 쉴 곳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 대하여서 간절해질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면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진짜 문제는 뭘까요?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게 진짜 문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문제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간절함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배가 소홀히 여겨지고 말씀 묵상이 남 얘기처럼 여겨지고 구역 모임에 소홀해지는 것이겠죠. 11절 12절을 보면요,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서 지키다가 아침에 죽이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미갈이 다윗을 도와줍니다. 미갈이 다윗을 창에 달아 내리는데 저는 예전에 이 본문을 봤을 때는요, 아, 그래도 미갈이 참 다윗을 사랑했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요, 진정으로 사랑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미갈이 진짜 다윗을 사랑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윗하고 같이 도망가야죠. 근데 미갈은요, 도망가지 않아요. 왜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내려놓을 게 많거든요. 지금 미갈은 공주잖아요, 공주. 그러니까 공주기 때문에 못 도망가는 거예요, 다윗하고 같이. 우리 주변에도 공주 같은 사람, 왕자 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미갈은 왕의 딸이니 불편한 것은 딱 질색인 것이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도와주는 것도요, 교양이 유지되는 정도에서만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미갈의 위치는 뭡니까? 다윗의 아내인 것이죠. 다윗을 도와주지만 같이 도망가지 않는. 왜냐하면 미갈에게는 내려놓고 싶지 않은 명예와 권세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내려놓지 않고 만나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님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그래서 나중에 미갈이요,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가거든요. 왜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갑니까? 정말 내 급에 맞는 사람, 이 공주의 위치에서 나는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내려놓지 못하는. 그래서 미갈이 다윗을 숨겨주는데, 물론 도망가게 하지만요, 아버지 사울을 속일 때요, 이 집에 드라빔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 정말 다윗이 누워있는 것처럼 그 드라빔 우상으로 숨겨주고 있는데 왜 또 미갈이 다윗을 따라 못 갔겠습니까? 우상 때문이에요. 정말 내려놓지 못하는 우상이 있기 때문에 다윗과 함께하지 못하는 것이겠죠. 다윗은 언약궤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미갈은 우상의 사람이기 때문에 나중에 언약궤가 들어올 때 다윗을 미갈이 업신여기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고 있습니까? 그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잘 만나고 있습니까? 또 한 가지는요, 진정한 사랑을 하기 위해 내려놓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미갈은 그 공주의 자리를 내려놓지 못하였던 것을 가지고 만든 적용 질문이고요. 두 번째로는요, 다윗은 라마나욧 공동체로 도망칩니다. 18절에요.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다윗이 제대로 도망쳤습니다. 어디로 도망쳤습니까? 바로 사무엘이 있는 사무엘의 고향 라마나욧으로 도망친 것이죠. 여러분, 이게 인생의 진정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다윗에게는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다윗이 아버지의 집으로 도망가면 어떻게 됩니까? 다윗 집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축복은요, 도망갈 곳이 없는 것이에요. 회피할 곳이 없어서 성령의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로 피할 수밖에 없는 게 진정한 축복이라는 거죠. 아직 살만하다고 느끼는 사람은요, 절대로 라마나욧 공동체로 도망치지 않습니다. 예, 세상 공동체로 도망치겠죠. 세상에는요, 사울과 같이 악령에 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악령에 들어서 중독에 빠지고 본능에 충실하여 살아가는 것이겠죠. 근데 그 사람들에 대한 대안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바로 18절에 라마 나욧이라는 것이에요. 성령의 공동체가 바로 대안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울은 이곳에서조차 다윗을 죽이려고 전령들을 보내거든요. 그런데 이 전령들이 다 죽이러 갔거든요. 다윗을 잡으러 가고요. 그런데 라마나욧 공동체에 가기만 하면요, 다 은혜를 받아서 예언을 합니다. 예, 그리하여서 사울이 이제 가게 되어지거든요. 사울이 그곳에 가게 되어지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23, 24절인데요. 사울이 라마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울이요, 라마나욧에 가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니 걸어가며 예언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것은요, 24절에 그가 또 그의 옷을 벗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의 옷은요, 왕의 권위를 상징하거든요. 하나님은요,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사울에게요, 최고의 세상 권위를 상징하는 옷을 벗기셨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이 사울에게 그 천천만만 병 있잖아요. 고쳐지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건 뭐냐면 너의 옷을 벗으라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너의 왕권을 버려라. 너의 그 왕권을 포기하라는 것이겠죠. 우리 각자가 다 천천만만 병이 있거든요. 각자가 다르게 있을 수 있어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인정중독이라는 천천만만병이 있겠죠. 예, 그랬을 때 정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왕권을 버리시는 거예요. 내가 주인 삼은 것을 버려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이 24절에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사울이 누워있다고 하는데 이건 우리들에게 뭘 말해주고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교회 공동체는요, 예, 뭐 이게 실제로 뭐 우리가 옷을 벗어야 된다 그런 의미보다는 우리들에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요, 무장해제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와도요 해결이 안 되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예, 무장해제를 하지 않거든요. 예, 나의 이 자존심 때문에요, 이야기하고 싶은 정도만 이야기해요. 진짜 이야기해야 되는 것은 이야기하지 않아요. 무장해제를 완전히 하지 않으니, 예, 문제 해결만 되면 다시 세상으로 가가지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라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에게 그렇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날마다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성령의 다스림을 지속적으로 받아야지만 다윗과 같이 지혜롭게 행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요, 정말 라마나요 공동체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도피처로 삼아야 되는데, 예, 여기서 23절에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다고 하잖아요. 지금 이 시대의 예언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뭐 미래를 뭐 점치는 거, 그게 예언일까요? 예, 뭐 미래에 대해서 맞추는 게 예언일까요? 여러분, 예언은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을 보십시오. 예, 바로 베드로가 예언을 하거든요. 근데 예언이 뭐였습니까? 구약 성경 요엘서를 인용하면서 성령이 임하는 것을 해석해내잖아요. 여러분, 진정한 예언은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요, 날마다 말씀대로 정말 믿고 살고 누리고 이 말씀에 따라서 하나하나 분별해 가며 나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요, 나를 괴롭히는 천천만만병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인간적인 방법으로만 해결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정말 이 사울에게, 예, 여인들이 했던 그, 예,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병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예, 정말 이렇게 고질적인 천천만만병과 같은 것이 무엇인지를 묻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요즘 나는 어떤 일로 쫓기고 있습니까? 내가 도피성으로 삼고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어디로 피하고 있는지를 묻는 겁니다. 정말 다윗처럼 라마나욧, 이 성령의 공동체로 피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다윗에게는 피할 곳이 없습니다. 밖으로 문제가 있고 안으로도 문제가 있어서 갈 곳이 없는, 소망이 없는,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깊어지는 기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우리는 사울에게만 집중하다 보니까 왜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라고 하며 자기 연민에만 빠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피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하나하나 정말 문제들을 해결해 가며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자 상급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인간적인 사랑만 의지하여 미갈을 찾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미갈이 진정으로 다윗을 사랑했다면 어떻게 해야 됐겠습니까? 다윗과 함께 도망가야 되는데 미갈은 그러고 싶지는 않는 겁니다. 인간적인 도움을 주고 내 교양이 정말 미치는 데까지만, 내 자존심이 상하지 않는 정도로만 다윗을 도와주고 있는 이런 미갈의 모습이 하나님 또한 저의 모습임을 봅니다. 인간적인 사랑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하니 생색이 나고 정말 한계에 미칠 때가 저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정말 다른 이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라마나욧으로 피하기 원합니다. 성령의 교회 공동체로 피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하며 함께 이 영적 전쟁을 싸워 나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무엘의 위대함은 그가 죽을 때까지 성령 충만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그곳에 오는 사람들마다 살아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정말 죽는 그날까지 성령으로 충만한 자가 되어지게 하시고 이 순복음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서로가 민낯을 보여줄 수 있는 무장해제가 된 채로 만남으로써 정말 주님 안에서 진정한 사랑을 이루는 그런 성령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